무제한급 매치 1라운드 시작합니다. 류기훈 선수의 공격이 좀 잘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배동현 선수가 거리가 더 기네요. 류기훈 선수 하나 더 붙어야 좀 편해하는 걸로 보이고요.
네. 발목 받치기 2차 시도 실패.
자, 발목 받치기.
자, 클린치, knee kick.
뺨 잡았어요.
네.
잡고 다시 주먹을 그래도 많이 안 내고 있죠.
자, 앞손 그리고 클린치.
네, 다시 붙고
선수가 좀 더 빠르니까 톡 친 다음에 바로 붙는데 붙었을 때 류기훈 선수가 예전보다 훨씬 세졌어요.
발목 받치기.
발목 받치기는 거의 통하지 않고 있고요.
네.
발목 받치기에서 뺨으로 전환했는데 돌아서 나왔죠. 배동현 선수.
케이지로 류기훈 선수가 몰고 있습니다.
네.
몰고 있죠, 지금. 몰고 있습니다.
자, 약간 뒤쪽으로 배동현, 맞았어요,
지금 네.
타격 허용합니다. 지금 타격 허용합니다.
맞았어요. 네.
배동현 리듬이 안 좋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사이드 스텝이 살아나진 않고 있습니다.
지금 류기훈 리듬입니다.
류기훈의 공격이 통하고 있고 knee kick 바디 노려봤었던 배동현이고요.
네.
자, knee kick.
뺨.
네. 좋습니다.
네.
자, 밀어붙이는 류기훈.
네.
난타전.
네.
자, 짧은 어퍼컷 하지만
블루코너 오스타짐의 류기훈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류기훈 선수가 2대1 판정승을 거둡니다.
네.
네, 이겼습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지 2부 제2경기 무제한급 1라운드 출발합니다.
펀치로 응대해줬고요.
정면 측을 두 선수가 모두 공략해보고 있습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자, 배동현 선수의 주먹을 머리로 같이 받아주고 있는 거예요. 류기훈 선수가요. 그러면서 자신의 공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어느 정도는 내줘도 본인의 힘을 실겠다.
네, 천천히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압박을 합니다.
예, 오우!
오!
오우! 오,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오!
류기훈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 오!
넘어졌어요. 그리고 여기서 경기를 그대로 끝냅니다.
귀 뒤에 들어갔죠?
예, 이 장면 이후에 그대로 흔들렸었습니다. 예.
확실히 배동현 선수의 저 귀 뒤로 들어가는 펀치에 류기훈 선수가 데미지를 입었어요.
예.
하지만 이 지금 나오는 4점 포지션에서 사커킥은 분명한 반칙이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결국 넘어지는 과정과는 상관없이 그 이후의 과정을 지금 봐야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이 장면인데
네.
블루코너 팀 피니시 배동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배동현 선수가 1라운드에 류기훈 선수를 잡아내면서 리벤지에 성공합니다.